백삼십육 번 전체 집합 U 삼십 이하의 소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일단 전체 집합은, 자, 전체 집합은 이, 삼, 오, 칠, 구 안 됩니다. 네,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 삼십 이하까지 소수는 좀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전체 집합 U가 있는 상태에서 부분 집합이라고 얘기했으니까 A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 아니고 여기서만 한 자리 자연수 이, 삼, 오, 칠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집합 B는 역시 전체 집합 U에서 생각하는 거니까 오부터 해가지고 십오까지, 그러면 오부터 십오까지 여기 안에 들어있는 오, 칠, 십일, 십삼으로 완성이 된다. 자, 그러면 일단 전체 집합 U하고 집합 A하고 B하고 이제 썼는데 C를 하나 만들어 달래요. 근데 특징이 있습니다. A하고는 교집합이 생겨야 되고, 그 다음에 C의 여집합하고 B를 합쳤더니 C의 여집합이 바뀐 게 없어. 그러면 C의 여집합이 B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고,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집합 생각해 보시면, 자, 요렇게 교집합 생기면 어떻게 돼요? 예. C의 여집합하고 B하고 합치면 요 부분이 들어가게 되니까 결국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건 B하고 C하고 서로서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C는 A와 교집합이 있고요. B와는 서로 서야 됩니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오하고 칠이 A하고 B한테 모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C는 이나 삼 혹은 이, 삼을 가지고 있는 형태가 될 거고, 이, 삼, 오, 칠, 그 다음에 십일, 십삼 못 쓰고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 네 가지를 더 쓸 수 있게 되니까 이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 네 개의 원소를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이의 네 가지, 이의 네 가지, 이의 네 가지. 지금 뭐 원소의 합 같은 걸 구하는 게 아니라 이가 들어가 있는 C의 집합, 삼이 들어가 있는 C의 집합, 이, 삼이 동시에 들어가 있는 C의 집합, 요렇게 해서 예, 십육 곱하기 삼 해갖고 사십팔 개의 집합 C를 만들 수 있습니다.